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 읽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1절은 거만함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 구절은 처음 보기에 독주와 포도주에 대한 내용으로 소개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잠언에서 매우 중요한 표현은 거만하다라는 말과 지혜라는 말이 대조되어 사용되는 것에 주목하게 됩니다. 1절이 독주와 포도주에 대한 경고라기보다는 거만함에 대한 경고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거만함은 포도주나 독주와 같아서 사람을 취하게 하고 떠들게 합니다. 거만함에 취하게 되면 실수를 저지르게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구절은 앞서서 거만함의 주제를 집중적으로 다룬 19장 25절에서 29절의 연장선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절에서 8절입니다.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2절은 왕의 진노를 언급합니다. 왕의 진노를 일으키면 생명이 위험해진다는 것입니다. 3절은 다투는 것은 미련한 자가 하는 행동이므로 다투는 행위를 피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2절에서 3절은 모두 분노 혹은 다툼 등에 연관된 주제를 다룹니다. 이렇게 분노와 다툼이 연결되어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는 19장 10절에서 14절에 이미 목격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20장 2절에서 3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물론 분노와 다툼을 피해야 될 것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2절의 하반절로서 왕의 분노를 사게 되면 생명을 위협당한다는 점입니다. 왕은 권위자를 뜻함으로 2절 하반절은 권위자의 분노를 일으킬 만한 잘못을 행한다는 뜻이 됩니다. 3절 상반절에서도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영광이 된다라는 표현을 주목해야 합니다. 어떻게 다툼을 피하는 것이 영광이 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권위자 앞에 선 현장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됩니다. 왕 앞에서 다툼과 분쟁이 없는 것이 영광스러운 삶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즉 2절에서 3절은 권위자 앞에서 올바른 삶의 태도를 지녀야 한다는 함의를 제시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4절에서 7절은 성실한 삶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이 네 구절은 성실한 삶의 모습을 강조합니다. 4절은 게으름에 대한 경고를 하는데 해야 할 일을 적절한 시기에 하지 못하면 나중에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성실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5절은 사람의 마음에 있는 계획은 알아내기 어렵지만 지혜로운 자는 그 계획을 파악해낸다라고 말합니다. 5절의 의미는 6절과 연결해서 생각했을 때 분명해집니다. 6절은 많은 사람이 자신의 성실함을 자랑하지만 그런 성실함을 지닌 자를 실제로 찾기는 어려움을 가르쳐줍니다. 5절과 6절을 함께 생각해보면 겉모습뿐 아니라 내면까지 성실한 사람은 많지 않지만 지혜로운 자는 그런 사람을 구별해낸다는 의미가 됩니다. 7절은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며 그 후손에게 복이 있음을 말합니다. 7절을 앞구절들과 연결해보면 온전히 행하는 자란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실한 사람을 찾기는 어렵지만 지혜로운 자는 그런 사람을 찾아낼 것이며 그런 성실한 사람은 결국 복을 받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간 측면에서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성실한 사람이 될 때 결국 복을 받게 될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2절에서 3절과 연결해보면 성실함의 여부는 결국 왕과 같은 권위자 앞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성실하면 복을 받게 되나 성실하지 못함이 드러나면 진노를 받게 되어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8절은 왕의 권위에 대한 내용으로 왕의 모든 악을 분별해야 된다는 사실을 제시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왕 앞에 펼쳐질지라도 그 중에서 선한 일과 악한 일을 왕은 가려낼 수 있습니다. 8절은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의 진정성이 차후에 그 일을 판단할 권위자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9절에서 15절 읽겠습니다. 내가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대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9절에서 13절은 정결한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정결한 삶을 위한 여러 가지 교훈들을 제시합니다.
9절은 자신의 마음을 정결하게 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일지 묻습니다. 수사학적 의문문의 형태로서 그런 사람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구절을 완전히 정결한 자는 없다라는 어떤 존재론적 선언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이 구절은 나 자신에게 정결하지 못한 모습이 있을 수 있기에 늘 조심해야 된다는 가르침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10절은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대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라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상황에 따라 기준을 바꾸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결한 삶이 아닙니다. 정결함이란 자신의 이익을 쫓아 다른 이들 속이는 거짓 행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11절은 비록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그 행동 거지에서 자신의 정결 여부와 정직 여부가 다 드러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정결과 정직의 여부는 결코 숨길 수 없습니다. 12절은 여호와께서 눈과 귀를 지었음을 말합니다. 단순히 창조 행위를 말하는 것으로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눈과 귀를 지으셨으므로 눈과 귀를 보고 듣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12절은 10절에서 11절과 연결해보면 정결하지 못한 행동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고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니 결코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알 수 있게 됩니다. 13절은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아야 하고 눈을 떠야만 풍족한 양식을 얻을 수 있음을 말합니다. 13절과 12절은 눈이라는 주제로 연결됩니다. 13절은 눈을 감아서 잠드는 경우에 대해 경고하는데 잠자는 것은 여호와께서 지으신 눈을 감는 것이며 결코 정직하지 못한 삶을 용인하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우리는 눈을 바로 뜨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정결한 삶을 유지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정결 여부와 정직 여부는 언젠가 드러나게 됩니다. 8절에서 왕의 권위를 언급하는 것처럼 권위자 앞에서 우리의 정결, 정직 여부를 판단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된 권위자이신 여호와를 생각하면 우리는 반드시 정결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14절에서 15절은 지혜로운 언어 생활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두 구절은 지혜로운 언어 생활에 대해 알려줍니다. 14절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언어 행위를 묘사합니다. 물건을 살 때는 물건 가격을 깎기 위해서 물건이 좋지 않다라고 말하지만 물건을 사서 돌아간 후에는 그 물건을 값싸게 샀다라는 사실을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사람들의 언어 행위가 자신의 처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언어 행위를 우리는 어떻게 평가해야 할 것인가요? 그 기준이 15절에 나타납니다. 세상에는 금과 진주가 많지만 지혜로운 입술이 금과 진주보다 더 귀하다는 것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변덕스러운 말을 하는 입술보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진실한 말을 하는 입술이 더 귀하다는 의미입니다. 지혜로운 입술이 가장 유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상황에 따라 자꾸 말을 바꾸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우리의 언어 생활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을 경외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입니다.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무언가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물며 눈과 귀를 지으신 분이 모든 상황을 분별하지 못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누구보다 바르게 판단하시기에 그분의 심판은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판단하시고 바라보시는 주님 앞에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